지금 제 체력 게이지를 보시면 빨간색 하트 대신 다이아색 물음표 하트가 존재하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월드가 다이아 하트 모드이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깎이게 되면 다이아와 관련된 랜덤 효과가 발동된다고 하거든요. 여기 앞에 튤립이 굉장히 예쁘니까 바로 가보자. 자, 체력 깎였죠? 어? diamond lucky apple이라는 아이템이 생겼거든요? 어떤 랜덤 효과를 가져다 줄지 너무나 궁금해지죠. 바로 지금 먹어주면 어떤 효과? 어이구 뭐야? 수많은 스켈레톤들이 소환이 됐습니다. 근데 박쥐를 타고 날아다니고 있고 자기들끼리 막 신나가지고 싸우고 있죠. 그럼 이 틈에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오케이 됐다. 하나 더 먹어. 오오오 뭐야. 아, 밥이라는 친구한테 당했어요. 사과를 주우러 나가고 싶은데 지금 나갔다간 멍멍이 죽음 당할 게 뻔한데 내가 어디서 죽었더라? 밥 아저씨가 서 있는 곳 저기쯤일 것 같거든요? 오케이, 자기들끼리 또 신나가지고 싸우고 있는 게 아니라 밥은 왜 나만 봐? 그리고 이상한 총이 생겼거든요? 총 뭐야, 총 뭐야? 총 쏴, 총 쏴! 와우, 총으로 바로 이 아저씨 죽였고 체력이 또 깎였는데 뭐 다른 효과는 안 생겼나? 어? 엔더 diamond라는 아이템이 생겼거든요? 바닥에 던져보라고 하는데 엔더 드래곤 소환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조심스럽게 한번 던져봅니다. 어? 뭐야? 지금 diamond 뚜껑이랑 엔더 진주 그리고 황금까지? 보호 4 내구성 3이 붙은 최강 뚜껑이죠. 바로 장착해주고 얘는 안 좋은 효과가 없을 것 같은데? 자, 하나 더 소환. 오! 또 던져, 또 던져, 다 던져. 이러면 순식간에 풀템 맞출 수 있게 됐죠. 화염으로부터 보호, 폭발로부터 보호가 붙어있어서 이렇게 집이 싹 다 타버려도 걱정 없답니다. 그리고 여기 diamond lucky potion도 있거든요. 얘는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지 바로 먹어보면, 아, 이거 뭐야? 잠깐만, TNT TNT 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번개 때문에 아이템들도 싹 다 날아가 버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내가 여기서 죽었나? 아니잖아. 지금 여기 엔더 드래곤 브레스 같은 건 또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다이아 관련 아이템들은 싹 다 날아가 버렸는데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체력도 깎이면 되니까. 자, diamond 하나 나왔죠. 또 나와, 또 나와. 잠깐만, edible diamond, 먹을 수 있는 다이아인데 바닥을 diamond로 만들어준다고 하거든요. 이거 바로 냠냠 쩝쩝 먹어보면 허! 지금 바닥이 diamond 블럭으로 바뀌고 있죠. 와우. 그리고 막 공중에도 생겨. 점프하면 이렇게. 잠깐만. 아, 체력이 또 깎였는데 총이 또 나왔어요. 야, 철골렘이 뭐 보냐? 기분 나쁘다. 바로 그냥 잠깐만. 아, 내 체력이 깎이면서 거미줄 함정에 갇히고 말았다. 이 게임 엔딩 볼 수 있을까요? 아, 현 시점부터 인벤토리 세이브는 켜고 갈게요. 여기 높은 곳에서 점프해서 체력 깎이면 edible diamond 또 나온 것 같죠? 그리고 또 떨어져. 제발 diamond 블럭 주세요. 블럭.
오! diamond 8개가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안 돼. 이걸로 부족해. 더 내놔라. 오! 아, diamond 스켈레톤이 나왔잖아. 그리고 diamond 늑대도 나왔거든요? 너는 지나가는 길목을 전부 다 diamond 블럭으로 바꾸고 있죠. 아이, 착하다. 일로와. 너 내 편인 것 같은데? 앉아. 앉아. 좋았어. 기다려. 다이아로 바꾸지 마. 다이아 먹지 마. 너 지금 똥 싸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이니? 아무튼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라. 나에겐 훨씬 더 중요한 일이 남아있으니까. 따! 어? 네더 diamond가 생겼어요. 그리고 diamond 스테이크도 있네? 일단 스테이크부터 맛있게 먹어주고. <gasps> 온갖 버프가 다 걸렸죠. 이때 빨리 체력이 깎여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바로 요거 싸가지고 떨어져. 체력 깎여주면, 어? 상자. 상자 안에는 와우! diamond 투구를 비롯해서 diamond 블럭들이 엄청 많죠. 싹 다 챙겨주고. 얘네들은 왜 안 겹쳐지니? 안 겹쳐지는 친구들은 싹 다 위에다가 넣어주고. 일단 다이아 풀 세트 맞춰놓고 시작할게요. 때마침 해도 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싹 다 맞추고 잠자고 내일 아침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면 되겠구만. diamond 풀세트 완성. 그럼 이제 바닥으로 네더 diamond를 던져볼게요. 오, 얘도 아이템을 주죠? 지금 netherite 나온 것 같은데? 와우. 자, 아이템들 싹 다 챙겨주고, 일단 폭포 4짜리 바로 끼고, 소실 저주 필요 없고, 귀속 저주 필요 없고, netherite 주괴 하나 맘에 든다. 근데 이거 너무 중독적이다. 디버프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연스럽게 먹게 되네. 자, 이번에는 와우, 요거 또 생겼죠. 바로 하늘 위로 날아올라갑니다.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이유? 떨어져가지고 체력 깎이려고. 와우, 오, 뭐야. 오오오오오오오오오. TNT? 왕 TNT? 와우, 오, 하지만 살아남는데 성공했죠. 이게 나야. 이게 다이아 풀세트의 위력이야. 여기 아이템들은 뭐지? 수선이랑 내구성. 잠깐만, 잠깐만. 나 체력 안 깎였는데. 왜? 뭔데? 아, 도트 데미지. 도트 데미지 입으면서 계속 뭐가 이것저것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뭔데 다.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살 수 있었는데 까비. 그리고 늑대야 미안하다. 나 때문에 너도 죽게 되겠구나. 그래도 괜찮은 아이템들 꽤 많이 얻었거든요? 총도 얻었고, 네더 diamond 8개 더 얻었고, 인벤토리 정리 좀 해주고, 바로 포션 한 잔 때려주고, 제발 흑요석 같은 거 좀 나와주지. 아, 방금은 뭐니? 뭔가 물속에 갇혀가지고 폭파당한 느낌이었는데? 와, 여기 물기둥이 제대로 솟아올랐죠. 안전 브레드, 안전빵으로 갑시다. 요거 던지는 게 안전 브레드거든요? 저 아이템들 막 쏟아져 나오고 있죠. 어? 저기 흑요석이 있는데, 아, 이거 우는 흑요석이잖아. 여기서 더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될 것 같고 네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합시다. 양동스 만들어주고, 물은 여기 있는 거 퍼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쏴 올라간 다음에 쏴 해주고, 배고플 수 있으니까 여기 보이는 건초더미 싹 다 캐가지고 내 목숨을 안전하게 지켜줄 안전 브레드 만들고, 아까 이쪽에 보니까 diamond 버튼 같은 게 있었거든요? 여기 어디쯤에 있었는데? 이거 뭐야? 누르면 어? 헉! 우와, diamond들이 생겨났죠. 하지만 쓸모없는걸? 그러면 딱 한 번만 더 확인합시다. 죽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제발 좋은 아이템 주세요. 뭐니 뭐니 뭐니? 어? 지금 diamond villager가 나왔죠? 헉! diamond 흉갑을 주면 실을 주고 command block으로 미스터리 diamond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저씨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봐. diamond 블럭 안에 한번 갇혀 있어 보쇼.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요렇게. 잠깐만. 아, 나오지 말라고. 일단 돌아다니고 있어봐. diamond 갑옷을 하나 빠르게 만들어서 아저씨한테 선물로 바로 주고, 실로 양털을 만들 수 있는데 9개밖에 못 만들거든요? 결국 양 한 마리를 잡아야 돼. 근처에 희생양 어딨니? 총으로 그냥 바로 쏴버릴 수도 있는데 제 체력이 깎일지도 모르니까 안전하게 칼로다가 그냥 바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내놓으라고. 당근도 하나가 모자라죠. 때마침 여기 당근 농장이 보이니까 농부 아저씨 안 보일 때 바로 당근 어딨어? 여기 여기 당근 바로 캐고, 당근 바로 바꾸고, 요걸로다가 미스테리 diamond 리워드 챙겨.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폭발로부터의 보호 3짜리가 생겼네요. 엄청난 걸 기대했는데 별로 쓸모가 없었네. 그럼 바로 총으로 작별 인사다. <laughs> 끝장내버리고. 해가 지는 것 같으니까 침대 하나 챙겨가는 게 좋겠죠? 챙겨주고. 이 집에 사는 징징이들 침대가 없어서 불만일 수 있잖아요. 불만을 없애는 가장 손쉬운 방법, 불만을 가질 사람을 없애버리면 된다. <laughs> 바로 그냥 불태워버린다. 좋았어. 다이아 효과 중에 날 수 있는 날개 효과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 슬슬 궁금해지긴 하거든요? 자, 모험 한번 들어가 보자. 싹 네 칸 높이에서 떨어지면 되나? 여기서 싹 떨어지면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오, 뭐야? 오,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와우, 내가 원했던 게 이런 거라고. 이러면 용암이 어디 있는지 순식간에 찾을 수 있겠죠. 자, 요 버프 효과가 꺼지기 전에 빠르게 찾아야 된다. 제발 근처에 있어 주세요가 아니라 용암 찾기가 쉽지가 않지. 오, 뭐야? diamond loot pig? 너 뭐하는 친구니? 너 죽이면 되니? 헉! 좀비들이 나왔어요? 뭐야, 뭐야, 오오오오 TNT, TNT, TNT 터져가지고 데미지 주고. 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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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이 바로 치고 빠지고. 뭐야? 오, 얘는 또 뭐야? 이름이 뭐야? diamond 무슨 fireball pillager? 일로와, 일로와. 나 총 있거든? 야, 총, 현대전에선 총이 최고지. 총으로 바로 죽여버린다. 죽였죠? 뭐 나왔는데, 이렇게 용암 찾으러 다니다간 한나절 걸릴 것 같죠. 그 모드 활용해서 흑요석 꺼내줍니다. 여기다가 리스폰 포인트 설정해두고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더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엄청난 곳으로 워프해버렸네? 일단 다시 돌아가. 인벤토리만 차지하는 diamond들 다 버리고, 튤립 버리고, 다이아 세트 다 버리고, 엔더 diamond는 땅에다가 버리고. 와우. 그러고 보니 엔더 진주가 여기서 나오네. <gasps> 세 세트하고도 11개나 더 모았죠. 이러면 블레이즈만 때려잡으면 되는 거야. 갑자기 엔더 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이 생기거든요? 뭐야, 여기도 너무 높잖아. 분명히 내려왔는데도 꽤나 높은 곳에 소환이 됐습니다. 저쪽이 제일 가까우니까 이렇게 가면 되나? 아니지. 여기쯤에서 엔더 진주를 한번 던져봅시다. 자, 여기다가 던져야 데미지를 안 입겠지? 제발. 데미지 입었는데 다행이에요. 오, 큰일 날 뻔했다. edible diamond를 한 번 더 먹어. 바로 특수 효과 버프 주세요. 버프. 아, 오, 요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나쁘지 않아. 와우, 어디로 가면 될까요? 여기가 맞을까요? 아닐까요? 와우, 딱 떨어지면 죽어버렸네. 어차피 치트 쓰기 시작한 거 다 됐고 바로 엔더 드래곤 누님 영접하러 한번 가봅시다. 총으로 패면 금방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총 들고 바로 go! 시작 위치 나쁘지 않죠. 하나도 파지 않아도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고 엔더맨들 상대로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보자. 와우, 데미지 엄청납니다. 엔더 드래곤 어딨니? 공중에서 바로 그냥 요격해버리려니까 저기 위에 지금 보이죠? 야, 일로와, 일로와. 아, 이게 diamond가 날아가네? 처음 봤어요. 와우, 이걸로 크리스탈 파괴되니? 일자로 쭉 날아가네? 그러면 밑에 대충 때리면 오케이, 파괴되고 여기 밑에만 때려도 파괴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겠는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체력 깎였어, 체력 깎였어. 오, 무슨 효과가 생긴 거야? 오, 나 무서워. 그리고 지금 여기 날아가는 애는 뭐야? 요거 파괴, 요거 파괴, 요거 파괴. 자, 하나씩 사이좋게 쭉쭉 파괴해주고 거기다 파괴한 거 가지고. 오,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오, 엔더 드래곤 브레스를 이걸로 막을 수 있어요. 일로 와. 엔더 드래곤 위에 diamond가 있는 거지. 오, 와우, 난리 났다 또. 야, 너 뭐하는 애냐? 왜 자꾸 나 괴롭히냐? 야, 밥 한방 컷인데? 오, 밥 죽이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오, 너무 많아, 너무 많다. 오, 와우, 여기 맞고 저기 두드려 맞고 막 난리 부르스를 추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엔더 드래곤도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분명 여기는 엔더맨과 나 그리고 플레이어밖에 없어야 되는데 지금 수많은 몬스터들이 정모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저기 크리스탈 하나 남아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 올라가. 안되겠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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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체력 깎였어. 아, 잠깐만, 잠깐만. 전 너무 슬픕니다. 나 괴롭히지 마. 나 올라갈 거야, 나 올라갈 거야. 날아올라 저 하늘. 좋았다. 엔더맨이 쫓아오나요? 아, 이건 또 뭐야? 막 또 난리 났습니다. 일단 여기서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맞지 말고 여기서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올라, 올라. 아, 잠깐만, 총 쐈다. 아, <laughs> 이러지. 오, 속도 빨라졌어요. 속도 빨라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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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방금 뭐가 지나간 거니? 야, 야, 답답하다. 야, 부대 끼지 마라. 부비부비 하지 마라. 멘탈 관리가 힘들어질 것 같아 오늘은 여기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드래곤 다음번에 만나면 가만 안 둘 거야.